아, 거미손이 엄청나게 많네요. 거미손. 자, 저같이 이렇게 뭐 작게 참외 농사하시는 분들은, 예, 아니면 뭐 자르는 것도 재밌어요. 이렇게 잘라주시고, 이렇게 자르고 나면은 얘네들을 다시 이렇게 한 바퀴 뱅뱅뱅 이게 꼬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야지 이제 올라갈 수 있는, 거미손 없이도 원래 이렇게 보면 자르고 이렇게 꼬아주고 계속 막 꼬아면서 올라가는 객이 있어서 잘라주고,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우, 아주 그냥. 자, 토마토가 좀 익었나 볼까? 어우, 토마토 아주 예쁘게 하나 익었네요. 자, 이렇게 따먹는 재미가 있어요 지금. 자, 이제 여기 수박 보시면 아시겠지만, 아유, 이런 거 다 따져버려야 돼, 수꽃. 자, 이제 이 위쪽에서 자라는, 예, 그런 열매를 이제 보고 키우는 거니까, 네, 비실비실하고 이제 보세요. 수박이 저기까지 이제 뻗어나가잖아요. 이쪽으로는 막 옆으로, 네, 막 지금 막 수박이 막 맺히고 있습니다. 지금. 네. 이렇게 거름통을 해주니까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. 어우, 가지도 이렇게 많이 달리고 있네요. 이제 점점. 네. 이렇게 뭐. 자, 어쨌든 이렇게 텃밭의 풍경들을 날마다 이게 관찰하시면서 오늘은 뭘 잘라줄 게 없나, 따줄 게 없나. 아유, 꿀벌이 그냥 지금, 네, 꽃가루를 채취하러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, 아유, 데이지 꽃 너무 예쁜 것 같은데, 이거 주워 온 건데 이거 계속 살아나는 꽃인지 모르겠는데 내년에도 또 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보행로를 작업하고 이렇게 통로가 아주 편안하게 돼서 너무 좋고, 네, 조만간 또 이제 거름, 여기 거름 구덩이를 다 파가지고 좀 이 거름들을 이제 해소를 시켜야 돼요. 네. 자, 어휴, 딸기가 아주 그냥, 아우, 딸기 봐. 지금 다 좀 먹을 게 많네요.
자, 이렇게 딸기를 심어놓으면 참 재밌습니다. 네, 재밌어요. 아주 할 게 많다라는 거죠. 네, 딸기가 아주 그냥 보세요. 최근에 땄던 건데 또 이렇게 다 새빨갛게 또 익어서 어마어마하게 또 이제 막 나옵니다. 자, 내년에는 이런 식으로 다 제가 내년에는 로컬 푸드에 거기 뭐야 출하를 한번 해보려고 이제 교육을 받을까 합니다. 네. 아, 이쪽에도 왕산딸기. 아, 또 많이 익었죠. 이런 식으로 뭐 계속 따는 거예요, 그냥. 언제까지? 한 6월 말이나 6월 말일까지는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저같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. 네. 자, 블루베리 보세요. 어우, 블루베리가 잘 됐네. 블루베리가 자, 아침에도 이렇게 다 따먹으면 안 되고 우리 아들이 오면 또 따줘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텃밭의 풍경을 편안하게 또 감상해 보았습니다. 자, 이것저것 뭐 해야 될 게 또 많이 보이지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바꿔나가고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